사람 생명이 달린 일이야. 한국 믿을만 한거야? 여기 프랑스의 한 여성이 오열을 하며 털썩 주저앉아 버렸는데요. 엄청난 충격을 받은 이 여성은 눈물을 흘리며 도대체 왜 한국을 외면했던 것일까요? 그럼 어떤 놀라운 이유 때문인지 지금부터 사연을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세라핀이에요. 저는 파리의 조용한 동네에서 작은 빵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에 뜨기 전에 일어나서 반죽을 준비하고 신선한 빵과 달콤한 페이스트리를 만들었어요. 따끈한 빵과 설탕의 향기가 빵집 가득 퍼지고 손님들이 웃으며 들어오는 모습을 보면 참 기뻤어요. 하지만 그 달콤한 간식들 뒤에는 잃어버린 소중한 기억과 아픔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화창한 아침 케이크 장식을 할 때 전화벨 소리가 울렸어요. 남편 줄리앙 씨가 끔찍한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직도 너무도 믿기 힘들지만 줄리앙 씨는 하늘나라로 가버렸어요. 그는 제 남편일 뿐만 아니라 가장 친한 친구였어요. 광고 대행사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하셨고 그의 웃음소리와 미소, 늘 저를 격려해주시던 모습들이 매일을 특별하게 만들어주었어요. 이제 그의 따뜻한 목소리는 추억 속에 머물 뿐이고 제 세상은 텅 빈 것만 같았어요. 그 상실의 아픔은 너무 컸어요. 빵집에서 일상을 계속 이어가는 것이 무척 힘들었어요. 예쁜 케이크나 화사한 페이스트리를 볼 때마다 줄리앙 씨가 그 케이크, 당신의 미소만큼 아름답네요라고 말하던 그 순간들이 떠올라 지금은 제 마음에 깊은 구멍만 남기곤 했어요. 매 순간 그리움에 잠겨있던 저는 때로는 슬픔에 잠식되어 헤어나올 길이 없을 것만 같았어요. 하지만 제 아픔은 줄리앙 씨에 대한 상실만이 아니었어요. 제 작은 딸 아멜리도 고통 속에 있었어요. 아멜리는 희귀한 신경근육 질환을 가지고 태어나서 많이 약했어요. 그녀가 걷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볼 때마다 꽃 한 송이가 서서히 시드는 것처럼 제 마음이 아팠어요. 딸을 위해 강해지려고 애썼지만 때로는 완전히 길을 잃은 기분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프랑스의 의료 시스템이 아멜리에게 빨리 도움을 줄 거라 믿었어요. 의사들을 믿었고 시간이 지나면 그녀도 좋아질 거라 생각했어요. 그러나 현실은 달랐어요. 시스템은 느리고 복잡한 규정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답답함과 무력감을 느끼며 답이 나오지 않는 긴 병원 생활과 밤샘 기다림을 보냈어요. 혹시 다른 나라, 더 효율적인 시스템을 갖춘 곳에서 아멜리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어느 날 이른 아침 반죽을 하면서 저는 문득 한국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한국에는 최신식 병원과 빠른 첨단 기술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망설임도 있었어요.
한국은 너무 멀고 프랑스와는 너무 달라요라고 제 자신에게 말하곤 했어요. 낯선 곳이 제 아픔을 이해하고 제 딸을 도와줄 수 있을지 의심스러웠어요. 두려움과 호기심이 뒤섞인 이상한 감정이 들었어요. 절망 속에서 태어난 작은 희망의 불씨였어요. 매일 빵집 문을 열면서 저는 손님들과 사소한 이야기들을 나누며 무거운 생각들을 잊으려 애썼어요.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쉴 새 없이 줄리앙 씨의 상실과 아멜리에 대한 걱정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때로는 속삭이며 혹시 우리를 도와줄 곳이 있을까? 기적을 찾을 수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그 생각은 절박했지만 때로는 가장 깊은 슬픔 속에서 희망이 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어느 이른 아침 빵집 카운터에 앉아 텅 빈 거리를 바라보며 예전처럼 사랑과 기쁨이 가득했던 파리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도시의 지붕 위로 아침 빛이 부드럽게 닿으면서 모든 것이 평화롭게 보였지만 제 마음은 그 평화와는 거리가 멀었어요. 오히려 그 빛은 과거에 행복했던 날들을 떠올리게 했어요. 그래서 저는 어쩌면 우리를 위해 더 나은 곳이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 마음은 다시 한국으로 향했어요. 사람들이 빠르게 일하고 기술이 의사들을 도와 몇 주가 아니라 몇 시간 만에 생명을 구하는 그런 곳을 상상했어요. 아멜리가 끝없는 기다림 없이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병원이 떠올랐어요. 그 순간 제 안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줄리앙 씨의 상실과 아멜리의 고통으로 인해 씁쓸하고 슬펐지만 저는 제 딸을 위해 무엇이든 하기로 결심했어요. 비록 그곳이 저와 너무 다를지라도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마음먹었어요. 언젠가 기쁨과 웃음이 다시 우리 집에 돌아올 수 있도록 답을 찾아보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이 이야기는 제 여정의 시작이에요. 슬픔과 희망, 그리고 예상치 못한 놀라움으로 가득 찬 여정이었어요. 의심과 무거운 마음에서 시작했지만 가장 어두운 밤에도 작은 불씨가 빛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불씨가 어딘가에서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 저는 제 작은 빵집에 서 있어요. 오븐의 따스함과 파리 이른 아침의 부드러운 소리를 느끼며 언젠가 아멜리가 다른 아이들처럼 달리고 뛰어놀 수 있기를, 줄리앙 씨의 사랑이 아직도 저를 이끌어주기를, 그리고 멀리 있는 한국 어딘가에 새로운 희망이 기다리고 있기를 소망해요. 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비록 많은 고통을 안고 있지만 희망은 언제나 가장 뜻밖의 곳에서 자라날 수 있다고 믿어요. 매일매일 제 작은 아멜리가 자기 몸과 싸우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전쟁터에 있는 기분이었어요. 다른 아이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하는 단순한 일들을 아멜리가 해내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면서 빵집 문을 열 때마다 아멜리가 환한 미소로 눈을 뜨던 순간이 떠올라요. 하지만 곧 피곤한 눈빛으로 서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게 되면 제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아멜리는 희귀한 신경근육 질환을 가지고 태어나 근육이 약해졌어요. 처음 아멜리가 혼자 걸으려고 했던 모습을 기억해요.
작은 불안정한 걸음 몇 보를 내딛다가 결국 부드럽게 카펫 위에 넘어졌어요. 그때 저는 달려가서 아멜리 곁에 있었고 그녀는 크고 희망에 찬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어요. 다치긴 했지만 미소 지으려 애쓰는 모습을 보며 제가 좀 더 도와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간절히 바랐어요. 집에서는 아멜리의 고군분투를 매일 상기시키는 일상들이 이어져요. 아침마다 제가 아멜리의 머리를 빗겨드리고 좋아하는 드레스를 입혀드려요. 아멜리가 벽이나 제 손을 붙잡으며 일어서려 애쓰는 모습을 보곤 해요. 때로는 용감한 미소를 지으며 해내기도 하고 또 때로는 피곤하고 좌절한 표정을 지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부드럽게 오늘 괜찮니? 나의 작은 별아? 라고 물어보면 아멜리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밝은 눈 뒤에 고통이 숨어 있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아침 식사 후에는 병원에 가서 검진과 치료를 받곤 해요. 병원 방문은 너무 길고 힘들어요. 아멜리가 작고 연약해 보이는 모습으로 여러 검사를 받을 때 저는 하얀 대기실에서 기다리면서 마음이 조마조마했어요. 의사분들이 우리 둘 다 이해하기 힘든 어려운 말들을 하실 때 저도 질문을 하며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지 배우려고 애썼지만 때로는 의료 용어나 복잡한 지시들 속에서 길을 잃은 기분이 들었어요. 강해야 한다는 걸 알지만 매번 방문할 때마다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도전들이 떠올라요. 또한 치료가 천천히 진행되는 것에 대한 걱정도 커요. 프랑스에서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도움을 충분히 빨리 받지 못하는 것 같아요. 기다림, 지연, 그리고 끝없는 서류 작업들이 제 딸의 고통에 대해 시스템이 충분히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게 해요. 작은 아파트의 조용한 방에서 아멜리의 침대 옆에 앉아있을 때 속삭이곤 해요. 약속할게, 아멜리야. 우리가 이 상황을 반드시 나아지게 할 방법을 찾을 거야. 아멜리가 잠든 모습에서도 평화 속에 희망을 볼 수 있어서 저도 계속 싸워나갈 힘을 얻어요. 가끔은 상황이 달랐다면 어땠을까 생각해요. 치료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의사들이 아멜리의 필요를 즉시 이해해주는 그런 곳을 상상해보곤 해요. 한국에서는 병원들이 빠르게 일하고 첨단 기술로 아멜리와 같은 아이들을 도와준다고 들었어요. 한때는 멀리 있는 나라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까 의심했지만 매일 아멜리의 고군분투를 보면서 어쩌면 더 나은 방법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고군분투하는 모습은 정말 현실적이고 때로는 압도적이지만 그 와중에도 우리 둘 다 굳건한 결심을 다지게 돼요. 아멜리가 스스로 한 걸음 더 내딛거나 치료 중 웃음을 터뜨릴 때마다 작은 승리들이 쌓여 희망을 느끼게 해요. 매 도전마다 제 손을 꽉 잡고 우리는 강해, 사랑하는 아멜리와 함께 이겨낼 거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비록 우리의 여정이 힘들지만 아멜리를 위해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려 노력해요. 매일이 또 다른 발전의 기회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며 고통과 피로 속에서도 그녀의 용기와 빛을 보아요. 그 빛이 아무리 작게 느껴질지라도 모든 고군분투의 가치를 만들어준다고 믿어요.
파리의 어느 서늘한 아침, 제가 빵집 문을 열었을 때 길가에 한 남성이 조용히 서 있는 걸 보았어요. 그는 평소의 손님들과는 달랐어요. 그의 눈빛은 따뜻하고 호기심이 가득했으며 미소는 마치 부드러운 초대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그가 누구일까 궁금해졌어요. 아멜리와 우리의 고충에만 몰두하다 보니 제 작은 세계 밖의 일들은 거의 신경 쓰지 못했거든요. 그날 갓 구워낸 바게트를 진열창에 가지런히 놓으면서 그 남성이 천천히 문 쪽으로 걸어왔어요. 처음에는 낯선 분이 들르는 것이 예상치 못해 약간 긴장했지만 그의 차분한 태도가 저를 편안하게 해주었어요. 그는 자신을 연우라고 소개해 주셨어요. 그의 억양과 말투를 들어보니 프랑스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었어요. 연우 씨는 한국에서 온 연구원으로 프랑스 문화에 대해 배우고 과학과 의학에 관한 자신의 생각을 나누기 위해 교환 프로그램으로 파리에 오셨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솔직히 한국은 너무 멀고 여기와는 너무 다르잖아요. 어떻게 제 상황을 이해해 줄 수 있을까요? 라는 의심이 들었어요. 하지만 연우 씨가 말씀하실 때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진솔하고 부드럽게 다가왔어요. 제가 아멜리에 대한 걱정과 병원에서 보내는 끝없는 나날들에 대해 이야기하자 그는 귀 기울여 들어주셨어요. 프랑스 시스템의 느린 진행 속도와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 계속 기다리는 우리 모습을 전해드리자 연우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하는 눈빛을 보내셨어요. 연우 씨는 한국에서는 상황이 다르게 진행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환자들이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최신 기술을 사용하는 병원들에 대해 이야기해 주시면서 제가 오래도록 보지 못했던 희망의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그리고 어린 시절 아픈 동생에 대해 한국의 의사들이 얼마나 신속하고 따뜻하게 돌봐주셔서 동생이 빨리 회복했는지 작은 이야기도 들려주셨어요. 그의 이야기를 듣자 제 마음속에 희망의 불씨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꼈어요. 어쩌면 아멜리에게도 더 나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때 너무 낯설게만 느껴졌던 한국이 제 기도를 들어줄 해답이 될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피어올랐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마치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기분이 들었어요. 익숙한 파리의 거리가 그의 이야기 덕분에 첨단 기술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로 가득한 곳으로 상상되었어요. 정말로 그렇게 다를 수 있을까? 우리의 시스템이 실패한 곳에서 희망과 신속함을 제공하는 곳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연우 씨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따뜻한 미소는 저를 더욱 안심시켰어요. 당신의 고통을 이해합니다. 당신이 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압니다. 한국에서는 매 순간이 소중하다고 믿어요. 저는 아멜리에게 필요한 돌봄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단순하지만 굉장히 힘이 있었어요.
그 말씀 덕분에 저는 그분을 신뢰하고 싶어졌어요. 대화가 끝날 무렵 저는 몇 주 만에 처음으로 가벼워진 마음을 느꼈어요. 새로운 사람을 만난 것이 제 시야를 넓혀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연우 씨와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어요. 그날 빵집을 떠나면서 제 마음은 새로운 가능성에 열려 있었고 한국에 대한 제 의심은 서서히 사라져갔어요. 파리를 떠나 한국으로 향했던 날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저는 두려움과 결심이 동시에 교차하는 마음으로 그날을 맞이했어요. 연우 씨와 이야기를 나누며 한국의 빠르고 따뜻한 병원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후 아멜리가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는 작은 희망이라도 있다면 시도해봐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래서 파리에서 서울로 가는 항공편을 예약했어요. 집을 떠난다는 불안감도 있었지만 제 마음은 사랑하는 딸을 위한 희망으로 가득 찼어요. 비행기 탑승 당일 아침은 흐리고 쌀쌀했어요. 저는 아멜리의 작은 손을 꼭 잡고 공항으로 향했어요. 분주한 사람들과 터미널의 밝은 불빛 속에서 저는 연우 씨의 부드러운 말과 치료가 신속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약속을 계속 떠올렸어요. 한 걸음 한 걸음이 걱정으로 무겁기도 했지만 동시에 희망으로 가볍게 느껴졌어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아멜리 옆에 앉아 그녀를 꼭 안으며 이륙 준비를 했어요. 객실은 어둡고 고요했으며 창문에 비친 제 모습과 끝없이 펼쳐진 어두운 구름을 함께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아멜리에게 속삭였어요. 걱정하지 마, 내 사랑. 꼭 안전하게 네가 더 나아질 수 있는 곳에 도착할 거예요. 그녀의 작은 미소는 제게 큰 힘이 되었지만 눈 속에 고통이 보였어요. 비행은 순조롭게 시작되었어요. 우리는 땅 위 높이 날아올랐고 저는 한국이 우리에게 가져다줄 밝은 미래를 생각하며 스스로를 달래봤어요. 그런데 여행 중간쯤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갑자기 아멜리가 울기 시작했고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숨소리가 얕아지며 제 손을 꼭 붙잡았어요. 그녀의 눈에서 두려움이 보이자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아멜리아, 무슨 일이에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녀의 작은 몸이 떨렸고 고통이 느껴졌어요. 비행기 내부의 잔잔한 소리가 갑자기 긴급한 우려의 배경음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주위를 둘러보며 도움을 청하려 했고 그때 연우 씨가 몇 줄 떨어진 자리에 앉아 있는 걸 봤어요. 그의 눈이 제 눈과 마주치자 걱정과 단호함이 엿보였어요. 연우 씨는 주저없이 제 곁으로 다가왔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갑자기 객실을 가득 채운 공포를 뚫고 들어왔어요. 저는 아멜리의 손을 그분에게 맡겼고 연우 씨는 조심스럽게 맥박을 확인했어요. 그의 손은 안정적이었고 눈빛은 집중되어 있었어요. 저는 강해지려고 애썼지만 눈물이 흘러내리며 제 딸의 안전을 위해 조용히 기도했어요.
연우 씨는 가방에서 작은 의료 키트를 꺼냈어요. 저는 그분이 현대적이고 간단해 보이는 도구들을 사용해 신속하고도 조심스럽게 치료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그러더니 그의 전화기를 꺼내어 한국의 한 의사와 영상통화를 연결했어요. 화면 너머로 들려오는 부드러운 의사의 목소리가 연우 씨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 지시했어요. 환자를 침착하게 하고 호흡을 안정시켜주세요. 라는 말씀이었어요. 연우 씨는 그 지시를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따랐어요. 저는 아멜리의 손을 꽉 쥐며 제발 우리 곁에 있어줘, 사랑하는 아멜리야. 라고 속삭였어요. 그 순간들은 마치 몇 시간이 지나도록 길게 느껴졌어요. 걱정이 짙게 감돌았지만 연우 씨의 차분한 목소리와 영상 통화 속 의사의 안심시키는 말들이 점점 희망을 불러일으켰어요. 잠시 후 승무원 분들이 도와주시러 오셨어요. 그분들이 아멜리를 자리에 안전하게 고정해 주셨고 비행기는 천천히 서울을 향해 하강하기 시작했어요. 착륙하면서 안도감과 잔잔한 두려움이 교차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 비행의 모든 순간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줬어요. 저는 안정적으로 다시 호흡을 가다듬으며 조금씩 회복하는 아멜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너무 용감해, 내 작은 별아. 라고 속삭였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따뜻한 마음의 의료진이 우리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그분들은 아멜리를 신속히 구급차로 옮겨 한국 최고의 병원 중 한 곳으로 급히 이송했어요. 저는 구급차 안에서 연우 씨의 손을 잡고 숨을 고르며 빠르게 뛰는 제 심장을 달래려 애썼어요. 병원의 밝고 현대적인 불빛이 우리를 반겨주었고 그때 제 마음속 어둠 속에 한 줄기 희망이 스며들었어요. 이송 중에 연우 씨는 간단한 말로 설명해 주셨어요. 한국의 병원은 정말 빠르게 움직여요. 아멜리 같은 아이들에게 지체 없이 도움을 줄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보시면 모든 게 괜찮아질 거예요. 그의 목소리는 마치 위로의 감미로운 약처럼 제 마음을 달래주었어요. 그날 비행은 단순히 파리에서 서울로 가는 여정이 아니라 아멜리를 위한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희망으로 향하는 여정이었어요. 비행기 안의 두려움과 불확실함 속에서도 누군가의 따뜻한 배려와 능숙함이 기적의 길을 밝혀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연우 씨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꼈어요. 그의 존재 덕분에 우리 가족이 미래를 위해 다시 한번 싸울 기회를 얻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병원으로 달려가는 길에 한때 의심했던 한국이 제 딸이 치유될 수 있는 그곳이 될 거라는 희망을 놓지 않았어요. 한국의 병원에 도착했을 때 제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병원은 환하고 현대적이었고 큰 유리창으로 자연광이 들어오며 깨끗한 흰 벽들이 모든 것을 따뜻하게 맞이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아멜리의 손을 꼭 잡은 채 긴장과 희망이 뒤섞인 마음으로 그곳에 있었어요. 연우 씨도 함께 계시며 분주한 복도를 차분한 미소로 안내해 주셨어요.
프랑스에서 겪었던 것과는 달리 직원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하나의 팀처럼 협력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 분들께서 따뜻하게 맞아주셨어요. 모두 친절하게 말을 걸어주시고 복잡한 의학 용어 대신 쉬운 말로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셔서 저는 혼란스러워하지 않았어요. 한 깔끔한 흰 가운을 입은 의사 선생님께서 오늘 아멜리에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씀하실 때 그 부드럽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에 제 가슴 속에 희망의 불꽃이 피어올랐어요. 이 병원은 다르다는 걸 바로 느꼈어요. 모든 것이 체계적이고 환자들을 위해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신속하게 진행되도록 설계되어 있었어요. 병원의 신속한 운영 방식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도착한 날, 아멜리는 곧바로 여러 검사를 받으러 갔어요. 저는 큰 창문이 있는 편안한 대기실에서 도시거리가 내려다 보이는 풍경을 보며 기다렸어요. 사람들은 바쁘게 걸어 다니고 나무들은 부드러운 산들바람에 흔들리며 몇 마리의 새들도 날아다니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풍경이 저를 진정시켜 주었고 잠시 동안 긴 비행 중 느꼈던 두려움과 고통을 잊게 해줬어요. 병원 안에서는 전에 본 적 없는 기계들이 있었어요. 한 기계는 단 몇 분 만에 아멜리의 신체를 3D로 촬영할 수 있었고 또 다른 기기는 유전자 검사를 위한 것이었어요. 기술이 너무나 발전해 있어서 마치 SF 영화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모든 기계들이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작동했고 의사 선생님들께서는 검사 결과를 거의 즉시 확인해 주셨어요. 이 검사를 통해 아멜리의 상태를 자세히 파악할 수 있어요. 이 정보를 바탕으로 가장 좋은 치료법을 선택할 거예요 라고 설명해 주실 때 저는 안심이 되면서 조금 더 편안해졌어요. 연우 씨는 내내 저희 곁을 지켜주셨어요. 모든 과정을 쉬운 말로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면서 한국의 첨단 치료 계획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 치료 계획은 프랑스에서 우리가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아멜리에게 필요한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의 한마디 한마디가 더 나은 미래에 대한 약속처럼 느껴졌어요. 작은 대기실에 앉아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분들이 한 팀처럼 정교하게 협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분들이 단순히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제게 세상 전부인 작은 딸을 위해 진심으로 돌봐주고 계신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들의 차분하고 따뜻한 얼굴에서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느낄 수 있었고 그 모습에 제 마음은 따뜻해졌어요. 그 시간 동안 희망을 주는 작은 디테일들도 눈에 띄었어요. 벽에 걸린 다채로운 그림들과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움, 그리고 불안한 마음을 달래주는 부드러운 음악이 흐르고 있었어요. 이전에 경험했던 길고 차가운 과정들과는 너무나 달라 보였어요. 여기서는 매 순간이 소중했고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새 의사 선생님들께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오셨어요. 검사 결과를 토대로 아멜리의 상태에 맞는 명확한 치료 계획이 세워졌다는 설명을 들었어요. 그 치료는 특별한 유전자 치료와 최첨단 장비를 사용할 예정이었어요. 저는 안도감과 희망, 그리고 감사함이 한꺼번에 밀려오는 걸 느꼈어요. 눈물이 글썽이는 채로 의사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렸고 마치 무거운 짐이 내려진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 연우 씨와 함께 병원을 떠나면서 저는 이 건물이 단순한 병원이 아니라 기적과 새로운 시작의 장소임을 느꼈어요. 한국은 더 이상 낯설고 멀게만 느껴지는 땅이 아니라 진정한 도움과 따뜻한 마음이 존재하는 곳임을 깨달았어요. 앞으로 닥칠 어려움에도 맞설 용기를 얻었고 아멜리가 최고의 손길 아래 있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그 순간 저는 이 희망을 꼭 붙잡기로 다짐했어요. 앞으로의 길이 험난할 수도 있겠지만 이 놀라운 분들과 한국의 첨단 기술 덕분에 아멜리가 치유될 기회가 있다고 믿었어요. 병원, 따뜻한 직원들, 그리고 연우 씨의 끊임없는 지원이 제게 깊은 감사를 안겨주었고 때로는 기적이 정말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아멜리가 혼자서 첫 걸음을 내딛는 모습을 봤을 때 제 가슴은 기쁨과 경이로움으로 가득 찼어요. 병원에서 밝게 빛나던 아침, 창문 너머로 부드러운 햇살이 스며들어 바닥에 은은한 그림자를 드리우던 그 순간 마치 새로운 인생의 시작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숨을 죽이며 서서 한때 너무 연약했던 제 작은 딸이 결연한 의지와 희망을 가지고 움직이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한국에서의 치료가 효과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매일 아멜리의 작은 발전의 신호들을 보면서 더 나은 미래를 믿게 되었어요. 아멜리의 미소는 점점 더 밝아졌고 걸음걸이도 조금씩 안정되었어요. 병실에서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놀 때 반짝이는 눈동자와 피곤할 때도 엄마, 오늘은 힘이 더 나는 것 같아요 라고 속삭이는 모습이 음악처럼 제 귀에 울렸어요. 연우 씨는 매 순간 우리 곁을 지켜주셨어요. 한국의 첨단 유전자 치료와 현대 기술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주고 있는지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 매 순간이 소중하고 작은 승리 하나하나가 기적이에요 라는 그의 말씀이 제게 큰 힘이 되었고 저는 한국을 전혀 낯설고 멀게만 느껴졌던 나라가 따뜻한 마음과 놀라운 가능성으로 가득한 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어느 날 병원 근처의 한 평화로운 공원에 함께 앉아있을 때 저는 아이들이 다채로운 연을 날리는 모습을 보며 아멜리의 웃음을 지켜봤어요. 공원에는 만개한 꽃들과 즐거운 대화 소리가 가득했어요. 그때 저는 이 아름답고 치유가 되는 환경이 파리에서 보냈던 길고 힘든 나날들과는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여기서 저는 모든 구석구석에서 위로와 희망을 찾을 수 있었어요. 우리의 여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알았어요. 앞으로 더 많은 도전과 힘든 날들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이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도 느꼈어요. 한국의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분들, 그리고 연우 씨의 따뜻한 마음이 우리 삶에 깊이 스며들었어요. 그때 저는 가장 어두웠던 시절을 견뎌온 희망을 항상 간직하리라 다짐했어요. 부드러운 한국의 산들 바람 속에 서 있으면서 오랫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따스한 온기가 제 마음을 감쌌어요. 한국은 저희에게 단순히 의료적인 도움뿐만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어요. 용감하고 결연한 아멜리를 바라보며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 정말 소중한 선물임을 깨달았어요. 아멜리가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제 희망은 더욱 커졌고 우리의 미래가 빛과 웃음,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리라 믿게 되었어요.